자, 내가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. 이 사업은 못 해줬습니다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원점에서부터 주민 설명회 꼭 시행할 수 있도록 하라고. 이 지역 주민들 모시고 현장에 갔다 와서 드린 거지. 지금 다 엉뚱한 데 갔다 오고 나가지고 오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이 화 안 날 수밖에 화 안 날 수 있어? 당연히 화나지.
완전히 무시한 거예요. 아주 쑥스러운.
그러니까
그리고 다 몰랐다, 모르세요 일관하는 거예요.
이거 저기요.
한줄 몰랐어.
이거 저기 요, 요, 저 하수종말처장이 좀 더 늦, 늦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라.
앵무새처럼 나는 모른다, 나는 모른다 계속 그러셨어요.
자, 하나만 더 저 군수님 왔으니까 말씀드릴게요.
네. 네.
지금 이 문제뿐이 아니라 굴뚝에서 연기 나오는 걸 그걸
네.
나온 자체를 해결해달라고, 예, 해결해달라고 민원을 넣었던 거예요.
안 나오게 좀 방지 좀 해달라고 집진기 설치해달라고 그렇게 민원을 넣었는데 제호 와가지고 현장 주변 정리 안 됐다고 벌금 얼마 때리고 그걸로
맞습니다.
음.
끝내고 여기 지역 어른들이 반대를 하는 과정에서 거기서 허가를 냈다고 하더라고. 그래도 제가 그때 군청을 들어갈까 하다가니 들어가 봤자, 예? 지금 행정하는 게 요 모양 요 꼴이라는 거밖에 보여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내비뒀어요. 그런데 이번에도 또 똑같은 걸로 눈 가리고 그냥 아웅 하려고 또 이런.